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이 오전 10시에 민생토론회에 불참했다는 속보가 전해졌습니다. 대통령실 관계자 말이 기가 막힌데요. 감기 기운이 심해서 불참했다고 합니다. 김치찌개 회동 타령하면서 비판을 실컷 받더니 그래서 한다는 소리가 감기 기운입니까? 국정 운영이 장난입니까? 지금 한동훈 위원장과의 정면 충돌 때문 아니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얼마나 민심을 잃었으면 술 마셔서 저러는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이 나오겠습니까? 아무튼 지금 주말 사이에 한동훈 위원장의 사퇴 요구와 그걸 또 거부했다, 그냥 할 일 하겠다 이런 얘기들로 도배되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국민 보고 나선 길이라 자기는 사퇴 요구설에 대해서 무시하고 할 일 하겠다 이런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정말 어이가 없는 건 분명 대통령이 총선 공천에 절대 관여 안 한다, 대통령 비서실장은 19일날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놓곤 바로 태세 전환해서 비서실장은 한동훈 위원장을 만나 사퇴 요구를 전달했다고 하죠. 김건희 명품백 의혹에 대한 대응에 섭섭함을 전했다고 하는데요. 이러니 지금 많은 시민들은 짜고 치는 고스톱 같다 이런 반응들도 있지만 설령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결국 김건희 씨가 성역이라는 걸 입증한 거 아니냐 이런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언론에선 윤석열 대 한동훈, 적전 분열 위기 이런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저게 쇼라고 하더라도 다른 의원들의 분열이 심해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친윤 중 한 명인 이용 씨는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의 지지를 철회했다 이런 기사를 당에 공유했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텔레그램에 김건희 씨의 사과를 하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또 민주당 탓을 하고 있는데요. 월간조선 편집장 출신인 문갑식 씨의 말을 공유하며 윤석열 대통령이 한동훈 위원장의 신뢰를 거뒀다 이런 얘기까지 했다는 건데요. 이러니 방금 전 단독 보도로 하태경 의원이 이간질은 당에 도움이 안 된다 이런 입장을 전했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당내 갈등이 이렇게 표출되고 있는 건 현실이고요. 친윤 대 반윤, 비윤 서로 싸움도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비대위원장의 거취 문제는 당에서 결정할 문제다. 일각에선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친윤 쪽에선 그저 김건희 씨와 대통령의 눈치만 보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지금 조선일보에서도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보통 문제가 아니다. 결국 실제 원인은 명품백 문제인데 최악의 방향으로 번지는 것 같다. 이런 입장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조선일보뿐만 아니라 중앙일보 등 김건희 리스크에 대한 얘기가 빠짐없이 나오고 있는 건 총선을 앞둔 국힘 입장에서 당연히 골치 아플 수밖에 없고요. 유승민 전 의원도 등판해서 이렇게 일침을 날렸죠. 또 개싸움하냐 이겁니다. 자기가 만든 김기현 내쫓고 직속부하 한동훈을 내려꽂은 지가 한 달도 안 됐는데 또 개싸움이냐 이렇게 비판을 했고요. 결국 윤석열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 욕하면 욕할수록 김건희 의혹 리스크만 커지는 게 현실입니다. 저게 쇼든 아니든 국힘 분열이 커지는 건 사실이기에 어떻게 흘러가는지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 보고요. 사과로 퉁칠 사안도 아니긴 하지만 이렇게 사과를 요구하는 사람과 끝까지 김건희 씨 편에 붙어서 열심히 지키는 사람 과연 어떻게 흘러가는지 소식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